여러분은 내 몸이 아플 때 도와줄 수 있는 이웃이 몇 명이나 있으신가요? 광명시는 이 질문에서 시작했습니다. 7월 10일 광명시청에선 광명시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 광명시 의원, 입주자 대표 관리소, 활동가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공동주택이 전체 주거의 70%를 넘는 도시, 광명을 이제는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함께 돌보고 살아가는 공동체로 만들겠다는 이야기였죠. 현장에선 따뜻한 공동체 활동 사례들도 전해졌습니다. 층간소음이 줄어든 마을, 도서관을 중심으로 이웃이 연결된 이야기, 그리고 단지를 넘어 마을 전체를 잇는 시도까지. 참석자들은 말했습니다.
공동체는 대화에서 시작되고 이해로 이어지며 사랑을 나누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광명시는 지금 이웃과의 거리를 마음으로 좁혀가는 중입니다.
구로금천 광명 G밸리타임스.